아니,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키움은 왜 후라도를 잡지를 않는 겁니까? 아니, 왜 후라도를 왜 그냥 놔줘? 이해가 안 되네. 아시다시피 키움은 내년 시즌 후라도 선수와 같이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게다가 보류권 없이 풀어줬어요. 후라도 선수는 투수 골든글러브 1, 2위를 다투는 선수인데 내년 시즌에 외국인을 재계약을 해야 된다면 재계약 대상 1순위인데 이걸 놔준다고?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지금 기사에는 그냥 재계약하지 않기로 했다, 뭐 이게 다예요. 그냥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 키움이 돈이 없어서 그런다. 아니, 돈이 없는 것 치곤 지금 외국인 계약 3명 다 했잖아요. 돈이 진짜 없으면 그냥 2명 체제로 가든가. 지금 키움이 내년 외국인 용병 타자 2명을 뒀다고 거기에 사람들이 포커스가 쏠려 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문제는 키움이 후라도 선수를 안 잡은 거예요. 푸이그 선수를 100만 달러 다 보장해주면서 데리고 오는데 차라리 그 돈으로 푸이그 선수를 잡아야지. 따라서 이거는 돈이 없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핑계입니다. 전액 보장을 해줄 만큼 커리어가 탄탄하거나 워크의식이 좋은 선수를 데리고 온다 하더라도 그래도 부상이나 이런 변수가 있기 마련인데 그러한 예시가 작년에 크로우 선수하고 맥키넌 선수 아닙니까? 이 두 선수는 데리고 올 때 안전빵이라 생각하고 데리고 온 선수예요. 그래도 빵꾸가 나는데 후라도 선수는 지금 한국에서 두 시즌 동안 너무 좋은 활약을 펼쳤고 이닝도 많이 먹어주고 워크의식도 상당히 좋은 외국인 선수죠. 이 흔하지 않아요. 아니, 지금 리그 에이스 투수를 에? 아니, 야시엘 푸이그 같이 리스크 덩어리 선수랑 바꾸고 있어요. 물론 야시엘 푸이그 선수는 100만 달러 채워서 데리고 왔고 후라도 선수의 올 시즌 연봉은 130만 달러였습니다. 후라도 선수는 첫 시즌부터 100만 달러 상한선을 찍었고 그 시즌에 잘했기 때문에 올 시즌 130만 달러 재계약에 성공했고 올 시즌 더 잘해버렸기 때문에 아마 130만 달러 무조건 이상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 조금 잘한 것도 아니고 너무 잘해버렸기 때문에 동결하기도 애매해요. 못해도 150만 달러 정도 받아야 되는데 이 선수를 150만 달러 주고 써도 잘해낼 걸 알긴 하지만 LA 확실한 카드보다 좀 의리한 놈들 둘이 데리고 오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지금 야시엘 푸이그 선수 100만 달러 한 따위, 그리고 구 카데나스 현 카디네스 45만 달러 플러스 옵션, 그러니까 두 선수의 보장 금액이 한 145만 달러, 그러니까 150만 달러 정도 되는데 이 리그에서 환상적인 활약을 펼치는 인성도 환상적이고 이닝도 미치도록 많이 먹어주는 확실한 리그 에이스를 버리고 두 마리 통닭을 먹겠다는 거예요 지금. 반반도 아니고. 그럴 거면 그냥 외국인 2명 가는 게 안 맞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외국인 3명을 안 채우면 팬들한테 비난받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 3명 맞추려고 그렇게 두 마리 통닭을 시킨 것 같은데 아니, 키움 히어로즈 돈 없는 건 누가 모릅니까? 당장에는 욕을 좀 먹을지라도 후라도 잡는다고 어쩔 수가 없이 두 명밖에 못 샀다 하면 다들 이해할 것 같은데, 후라도 선수도 진짜 불쌍하죠. 이 딴 데 가봤자 또 연봉 상한선 걸려서 100만 달러부터 또 출발이에요. 그렇다고 일본 리그 가기에는 막 광속구가 있어서 한 차원 더 높은 그런 용병도 아니고, 후라도 선수가 배지환 선수보다 3살 많은 96년생인데 이제 30 다 됐는데 리그에서 안정성을 추구하지, 일본 가서 또 새로 적응해야 되고 여기서 잘한다 한들 메이저 가는 것도 아니고 나이가 차서 그러한 개인적인 동기부여도 별로 없을 텐데 이 첫 발을 잘못 디뎌버려서 이 키움에 이 코가 끼버려가지고 이렇게 좋은 활약을 펼치고도 제대로 된 대우를 못 받게 생겼어요. 지금 NC의 데이비슨 선수는 같은 1루수로서 이제 고일급 활약을 또 하니까 바로 1+1 350만 달러 계약 들어가지 않습니까? 후라도 선수도 이 정도 대우는 받아줘야 되거든요. 또 두 시즌을 거쳤기 때문에 검증이 됐지 않습니까? 토미존 수술도 2001년에 받았기 때문에 유통기한도 한 2, 3년 남았죠. 그래도 키움이 미안했는지 보류권을 풀어주네요. 아마 돈이 없어서 두 마리 통닭을 시켜 먹어야 했던 키움 히어로즈에게는 이 보류권을 푸는 것이 그래도 정말 마지막 도리라 생각하고 후라도 선수에게 참 미안함을 표시한 그런 스탠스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야겠죠. 여러분, 올 시즌 초에 이벤트 게임으로 키움 히어로즈하고 LA 다저스, 그러니까 방한했을 때 이벤트 게임 했지 않습니까? 그때 선발이 후라도였거든요. 오타니 쇼헤이 선수를 삼진으로 잡았습니다. 이런 선수를 에? 와, 이거 두 마리 통닭이랑 바꿔먹습니까? 심지어는 오타니 쇼헤이를 미국에 있을 때도 상대를 여러 번 했는데 22타수 4안타로 후라도가 굉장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선수를 에? 두 마리 통닭이랑 바꿔먹을 수 있습니까? 후라도 선수의 인성 미담. 후라도 선수는 키움 구단버스를 운전하는 3명의 기사님들께 자비로 소고기를 대접한다. 아이고 참. 야. 그리고 불펜 포수들한테도 자주 밥을 산다고 하네요. 평소에는 말도 많이 없고 이제 점잖은 편인데 항상 버스를 타고 내릴 때마다 한국어로 정중하게 인사를 감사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네요. 승운이 또 없는 편인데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 티도 안 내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오히려 그날 실책이 없어서 야수들에게 고맙게 생각한다. 이것도 야구의 일부다. 이러면서 늘 동료들을 감싸는 인터뷰를 한다고 하네요. 이런 선수를 어떻게 두 마리 통닭이랑 바꿔먹습니까? 예전에 롯데의 레일리 선수라고 있었습니다. 레일리 선수는 롯데에서 훌륭한 활약을 펼친 외국인 투수죠. 근데 경기 중에 우리 팀의 이제 야수나 포수가 실책을 범하거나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화를 냅니다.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레일리 선수가 투구하고 타자가 쳤는데 배트 끝에 맞는 바람에 1루 선상으로 쫄쫄쫄쫄 굴러가고 있었어요.
이 볼이 1루 라인을 걸쳐가기 때문에 또 힘없이 가다 보니까 휠 수도 있어서 파울이 될 수도 있고 인플레이 타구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개는 이런 애매한 타구가 나오면 포수가 이 볼과 가까이 있으면 되도록이면 파울선을 나가기 전에 인플레이 상황에서 바로 그냥 1루로 송구해서 잡습니다. 야수와 멀리 있거나 그러면 애매해서 못 잡을 것 같으면 라인 바깥으로 나가라는 그런 입장에서 지켜봅니다. 아, 파울대라 파울대라 이런 식으로요. 왜냐면 타자 주자가 이게 치고 뛰었는데 달리기도 빠르고, 그리고 그 타구를 내가 당장 뛰어가서 잡고 송구하더라도 달리기가 더 빠를 것 같아. 타자가 살 것 같아. 그러면 그냥 공을 냅두는 거죠. 혹시 공이 쫄쫄쫄 가다가 라인을 잘못 만나서 파울선 바깥으로 나가면 파울이 되는 거니까 운에 맡기는 거죠, 그런 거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좀 특수하게 지켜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레일리 선수의 그 상황은 빨리 공 주러 가서 잡고 던졌으면 아웃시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데, 특수한 상황이 아닌데 공 찔찔찔 가는 거 그냥 막 보고 있어. <laughs> 심지어는 공이 밖으로 나갔는데도 잡을 생각을 안 해. <laughs> 이거 빨리 잡아줘야지. 혹시나 갔다가 또 돌아와 버리면 또 인플레이가 되니까 파울 됐으면 빨리 끊어야 되거든요. 그 짧은 상황에서 레일리 선수는 정확하게 두 번 빡쳤습니다. 공 주우러 갔는데 결국에 안 잡은 거. 다시 말씀드리지만 잡고 던졌으면 널널했어요. 아웃이었어요. 그거는. 공을 빨리 안 주우니까 펄쩍 뛰었어요. 열받아서. <laughs> 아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우, 그걸 자꾸 왜 안 던지냐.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결국 그 타구가 쫄쫄 굴러서 파울 타구가 됐는데 그거를 또 바로 안 잡았어. 그 상황에서 또 열받아서 자기가 주우러 간다. <laughs> 죽고 나서 엄청 째려봤죠. 그러나 곧바로 냉정을 찾고 더 이상 추가적으로 화내지는 않았습니다. 레일리 선수는 그 이성을 바로바로 찾더라고요. 초인적인 냉정함이죠. 아, 그래. 근데 이거는 빼자. 이거는 레일리 무죄. 이건 좀 화내도 인정해 줍시다. 또 곧바로 냉정을 차렸잖아요. 사실 투수는 제 몫을 다했지만 야수들의 이제 실책이 있는 경우에 투수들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죠. 쉽게 끝낼 상황을 투구수가 늘어나게 되고 또 변수가 생기고 그러니까 또 그런 성적들은 본인의 커리어에 바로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팀 동료, 야수들의 실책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후라도는 그런 상황에서조차 그런 불만 섞인 제스처 없이 덤덤하게 플레이합니다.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거는. 아, 레일리도 저 정도면 훌륭한 거죠. 아, 이 사례를 잘못 가져왔네. 그때 포수가 누구였느냐? 구 나종덕 현 나균안 선수. 나균안 선수는 이후에 투수로 전향했죠. 그리고 투수로서의 활약이 참 좋았어요. 그 사건에 대해서 재밌는 썰이 하나 있는데 이게 제가 지어낸 게 아닙니다. 아마 그때 구 나종덕 선수가 그 타구를 잡지 않은 것은 이제 그런 식으로 레일리 선수를 지치게 만들어서 힘이 떨어지게 만든 후에 이 선발 투수의 TO 한 자리를 만들어서 본인이 들어가려 했다. 그런 썰이 있습니다. 그냥 웃고 넘기시면 돼요. <laughs> 근데 현실이 되었죠.